안녕하세요. 쌍디할매입니다.
안녕하세요. 버들이에요.
아이고, 좋아요. 벚꽃 구경 왔어요.
오늘은 벚꽃 구경 왔어요. 여기는 청도 각북면 우산리예요. 반갑습니다.
야, 청도에는 확실히 <gasps> 복사꽃 봐라, 복사꽃. 복사꽃도 있어요.
와우.
아유.
오늘의 카라멜, 아, 카라멜이란다. 카메라맨은 <laughs> 버들이고요. 운전병은 쌍디할매입니다요.
와.
오, <laughs> 어, 너무 이뻐요.
오, 진짜 벚꽃 터널이야. 벚꽃 터널.
어, 예, 어, 꽃눈이, 벚꽃 꽃눈이 막 날려요. 어머, 어, 갑자기 언니 우리 십 대 소녀 같은 감성이 막 올라오죠.
오, 너무 좋아요.
와, 너무너무 이뻐요.
벚꽃, 아니, 벚꽃길 캐도 이렇게 터널 진짜 긴 거 처음 봤네.
어, 맞아.
그지?
저도 처음 봤어요. 경주도 몇 번 다녔는데, 어, 여기가 더 이쁘고 긴 것 같아요.
오, 완전히 끝내줘요, 끝내줘.
와. <laughs> 오늘 쌍디 할머니 덕분에 너무 좋은데 구경 많이 해서 너무 좋아요.
우와, 진짜.
아, 너무, 와.
아, 참말로 너무, 너무 길다. 오, 이야.
와우. 터널로 진짜 벚꽃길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죠.
그래. 그러게. 야, 저 멀리 봐라.
와.
완전 하늘이 안 보여.
예, 와.
야, 이게 진짜 오래됐겠는데, 나무가, 그지?
나무가 한 십오 년, 이십 년은 좋게 됐을 것 같아요.
오, 아, 옆에 오빠야 타고 있으면 더 좋은데.
와, 오늘 <laughs> 그러게.
오빠 달려! 이래야 돼.
아, 언니 달려.
언니 달려.
오늘 오빠를 못 싣고 왔어요.
어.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청도가 원래 복숭아 나무로 유명한데 복사꽃이, 어, 벚꽃도 엄청 이쁘네요.
어, 진짜.
어, 너무 이뻐요.
이거라, 터널이.
어,
가도 가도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어.
와.
야, 저 옆에는 또 막 물도 흐르고, 강도 있고.
예. 어, 탄성이 절로 나오는데요.
어. 오, 언니 아들, 예쁜 언니 아들 사진 찍고 있다.
어. 아, 사진 찍고 있네요, 이게.
예쁜 언니 아들.
와, 난 안 그래도, 어, 음, 벚꽃 구경 원래 못하나 했더니, 와, 이렇게 또 쌍디 할머니 덕분에 또 이렇게 좋은 곳에 알아가지고,
오, 진짜 지금 만개다, 그지?
예, 한창, 완전 절정이에요, 지금.
어, 조금 이제, 어, 그러게.
어, 너무 이뻐요.
딱 저거네, 딱 좋아.
와, 너무 이쁘게 지금.
음, 진짜 일 년에 여 한 번 안 오면 후회하네.
어, 진짜 원래도 안 왔으면 정말 후회할 뻔했어요.
음,
어제, 작년에 쌍디 할머님이 여기 오빠 달려 갈 때 내가 얼마나 부러웠는지.
어. 그렇게, 어.
<laughs> 어, 원래는 기필코 가야지 했는데 원래 또 왔네요, 시간 내서.
그때는 진짜 오빠 있었는데, 옆에.
어. 아, 아, 원래는 오빠가 옆에 없어서 참 아쉽네요.
<laughs> 어. 오빠가 없어서 그래요.
아, 그래도.
아이고, 요, 언니 아들 진짜 사진 많이 찍네.
어, 너무 이뻐요. 다행히 오늘 월요일 제가 쉬는 날이라서 조용조용해서 얼마나 좋은지. 아니면 길이 막히고.
이봐, 이 복사꽃 좀 비춰봐, 복사꽃.
이거 아, 복사꽃 너무 이쁘죠.
오,
와, 아, 예, 복숭아도 색깔별로 꽃이 다 색 다양하거든요.
복사꽃도 색깔이 진짜 이쁘네. 음. 어, 마늘, 마늘, 마늘.
근데 아까 저기, 어, 맞아, 마늘. 마늘 지금 한창 올라오죠.
어.
이야, 와, <laughs> 계속, 아, 어, 팔이 아, 아파서 멈추려 했는데, 와, 계속.
와, 진짜 터널이, 음, 터널이 가도 가도 계속이더라, 계속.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어느 정도 이제 만개를 해가지고, 진짜 눈꽃처럼 벚꽃이 막 날리니까, 어, 너무 이뻐요.
음, 조금 내리. 와, 와, 여기 진짜 예쁘네. 이야, 참말로.
와, 와, 진짜 이 천국이 이런 게 아니라.
음, 경주 진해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어, 그렇죠. 저도 경주도 가봤고, 진해도 가봤는데, 어이구, 여기 청도 각북면 우산리 어, 벚꽃 터널 너무 이쁩니다요.
그러니까네. 어. 구경 잘 했습니다요.
예.
덕분에요.
어, 제가 너무너무 잘했어요.
어, 즐거워요, 즐거워.
예.
네.
아, 요, 요 또 터널 있잖아, 또.
어떻게 이쁘지다, 이거.
예. 요, <laughs> 아니, 안 보여, 언니.
어, 몰랐나?
예.
아, 예. 오늘 청도에 요 놀러 왔는데, 야, 진짜 아름답다, 그죠?
예.
예쁜 언니가 또 옆에 있어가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길이.
아, 여기는 청도 각북면 우산리 벚꽃길이에요. 오늘 힐링 잘했습니다.
네.
쌍디 할머니 덕분에.
네, 구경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